여기에서 꼭 유의를 하셔야 할 점이 결재를 받아야 하는 순서대로 더블 클릭해서 지정을 하셔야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제 neis 복무상신 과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화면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neis를 처음 켰었을 때 맨 왼쪽 파트만 현재 지금 캡처를 해둔 상태입니다. 이제 왼쪽에 이제 나의 메뉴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챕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뭐 복무, 급여, 연말정산 등등이 나오게 되는데 오늘 저희가 볼 파트는 이 그 복무 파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이 복무 파트를 통해서 우리 다른 분들의 근무 내역도 볼 수 있고요. 초과 근무를 신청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연가나 병가를 쓸 때에도 이런 메뉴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복무를 누르게 되면 복무 메뉴에 나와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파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요 메뉴 중에서 오늘 저희가 쓸 것들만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근무 상황 신청에서 연가, 병가, 공가, 출장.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 출장은요, 근무지 내 출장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신할 때 개인 근무 상황 신청을 쓰고요. 다음에 현재 오늘, 그러니까 조회하는 날 말고 여러 가지 날을 통해서 교직원의 연가, 병가, 출장 내역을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메뉴. 초과 근무 신청 역시 근무 시간 이후에 추가 업무가 해야 할 필요성이 생길 때 요 초과 근무 신청을 눌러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무지 외 출장을 기재하여서 상신할 때 쓰는 메뉴가 바로 이 개인 출장 관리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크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개인 근무 상황 신청과 개인 초과 근무 신청 요 두 가지가 아마 집중적으로 그 조명을 해볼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개인 근무 상황 신청을 이제 누르게 되면 이렇게 큰 화면 안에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기간에 따라서 이제 현재 지금 저희가 어떤 파트가 나오게 되는지가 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보면 제 neis 캡처 기준으로 4월 1일부터 4월 13일까지 근무지 내 출장과 조퇴 상황 등을 확인할 수 있고 기간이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유, 목적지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경우에는 요것은 제가 연가를 얼마만큼 쓴 날짜, 여기는 제가 병가를 쓴 날짜들이 neis에도 같이 기록이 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파트 중에 지금 오른쪽에 보면 여기 나와 있는 1번, 2번, 3번 요 세 가지를 먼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1번 같은 경우에는 1번 조회를 누르게 되면 지금 아래와 같이 기간별로 복무 내역을 확인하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은 내역을 누를 때 조회라는 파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에 2번 신청을 누르게 되면 근무 상황 신청에서 neis 결재를 상신할 때 다음과 같은 창을 눌러서 쓰게 되고요.
3번 같은 경우 불필요한 복무 내역을 삭제할 때 삭제 내역을 쓰게 되는데 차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삭제 파트에 관해서는 사용이 약간 좀 제한이 됩니다. 처리도 안 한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 이게 오류 버튼이 뜨게 되는데 이 삭제를 언제 쓰는지에 대해서도 좀 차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eis를 상신할 때 네 가지 파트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근무 상황 종류별 확인. 자, 내가 쓸 게 연가인지 병가인지 공가인지 특별휴가인지에 대한 구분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쓸 건지 혹은 며칠부터 며칠까지 쓸 건지에 대한 기간 확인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목적지와 사유 또는 용무 작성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간략하게 좀 적어주시는 것이 다른 분들이 이제 파악하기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신 후에 결재선을 지정하는 것이 있는데 이 결재선 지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규정 그 외에도 각 학교 내에서 보면 위임 전결 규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특정한 파트에 있어서는 최종 결재자인 교장 선생님 혹은 그 과장님까지의 결재가 아니라 직전에 뭐 교감 선생님, 행정실장님 혹은 팀장님 정도까지로 이제 그 전결로 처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각 학교, 각 기관마다 약간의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올리기 전에 확인을 하셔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neis 복무를 한번 직접 한번 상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청을 누르게 되면요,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됩니다. 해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근무 상황을 고르고 기간을 고르고 그 다음에 사유 또는 용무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세팅을 하지 않으면 그날 올리시는 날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조정을 해보도록 하는 작업은 조금 이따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간 같은 경우에는요, 알아서 스스로 작성이 되기 때문에 냅두셔도 되지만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꼭 수정을 해야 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 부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분류에서 연가를 눌렀었을 때는 아래와 같이 뭐 다양한 종류가 나오게 되고요. 병가를 눌렀을 때에도 아래와 같이 다양한 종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 제가 복무상신 과정에 있어서 그 네 단계가 있었는데 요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가인 경우 날짜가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이게 꼭 오늘이 아니라 그 며칠 후에 있는 날짜까지도 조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 날짜마저도 내가 이틀 연속 쓸지 3일 연속 쓸지에 따라서 하루 단위로 결재를 세 번 올리는 게 아니라 26일부터 28일까지 3일 이런 식으로 날짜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본인의 근무지, 근무 시간이 정확하게 반영되어 있는지도 꼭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하는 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지각 조퇴 외출인 경우에 이게 휴게 시간의 적정 반영건이 있습니다. 자, 이 휴게 시간 반영이 뭔지 단체 협약 잠깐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단체 협약이 바뀌게 되면서요. 저희는 그러니까 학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제 1일 7.5시간 이 적용이 되는 것은 뭐 다 아시는 상황인데, 요거에 따라서 연차와 병가가 동일하게 1일 8시간으로 적용이 됩니다. 8시 반부터 4시 반까지가 이제 전부 적용이 되는데, 이번에 교육감 소속 근로자분들도 이제 동일하게 8시간이 적용이 됩니다. 다음 장면 보시면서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거를 올리려고 하냐면요. 제가 오늘 좀 있다가 이제 외출을 나가려고 합니다. 한 4시간 정도 지금 외출을 가는 작업을 한번 샘플을 보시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당연히 연가 파트를 누르신 후에 연가에서 이제 외출을 눌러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외출을 누른 후에 외출을 10시 35분부터 2시 30분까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기간을 작성하게 되면 이게 자동적으로 시간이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제 연락처 혹시 모르니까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갈 곳, 그리고 어떤 사유를 쓸지. 사유에 있어서 지나치게 구체적으로 써주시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뭐 개인 사유 정도로만 해도 웬만해서는 패스가 되는 입장인데요. 자, 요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승인 요청을 누르면 끝인데, 자, 지금 이 화면 보시고 나서 혹시 지금 이 화면에서 어디가 좀 문제가 있다라는 파트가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여기 지금 이 시간이 현재 지금 이게 3시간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neis 기준으로는 12시부터 1시까지가 바로 점심시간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 시간을 차감해서 3시간으로 적혀 있는데, 이 시간을 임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시간의 전체 시간으로 간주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제 4시간으로 이제 바꿔줘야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요거는 직접 수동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요거를 만약에 안 바꾸고 올리게 되실 경우에 뭐 큰 문제가 사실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 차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내년 3월에 바뀌게 될 연차 미사용 수당을 계산을 할 때 행정실에 계신 직원분들께서 요거를 하나하나 이제 시간을 좀 일일이 대차대조해야 하는 좀 약간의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요 시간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가지고서 그 본인의 연차 시간이 몇 시간 남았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이제 승인 요청을 이제 누르게 되면 또 특이한 화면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즉 이제 기한 문서를 상신할 때 있어서 지금 누구에게 결재를 받아야 할지를 설정을 하는 과정인데요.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요 파트가 나왔을 때 지금 결재자를 이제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재자 지정 버튼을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학교 내에 있는 여러 교직원분들이 이제 전부 결재선상에 올라와 있게 됩니다. 자, 이 결재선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본인 현재 본인 학교에 본인 기관에 있는 어느 분까지 최종 결재를 받아야 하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이 경우에는 최종 결재자인 교장 선생님까지 받는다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이 있었을 때 여기에서 꼭 유의를 하셔야 할 점이 결재를 받아야 하는 순서대로 더블 클릭해서 지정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교장 선생님이 먼저 누르게 되면 교장 선생님이 순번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행정실장님 밑으로 맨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 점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결재받아야 하는 순서대로 더블 클릭하여서 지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 기한 결재를 올릴 때 이제 지금 다음과 같이 이제 눌렀던 순서대로 나오게 되고요. 지금 여기는 제가 생략을 했지만 지금 당연히 1번에는 이제 지금 행정실장님이 나오게 되고 2번에는 이제 교장 선생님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닫기 누르셔가지고서 상신 버튼을 클릭하게 돼서 문서를 상신하게 되면 상신이 이제 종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차후에 결재자들이 neis 있는 창을 보시면서 직접 결재를 해주실 겁니다. 상신이 제대로 올라가는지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기본 메뉴로 돌아왔을 때 왼쪽 상단에 보면 상신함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이 상신함에는요, 본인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복무 관련 사항에 대해서 혹은 neis와 관련된 결재에 대해서 지금 상신을 한 화면이 여태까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보면 외출에 대해서 10시 30분부터 2시 반까지 현재 지금 상신으로 지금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보면 지금 결제 전 상신 취소라는 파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지금 우리가 결재가 나기 전인데, 아, 오늘 외출이 갑자기 취소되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 결재를 지금 삭제를 하려고 하는데 정말 다행히도 아직까지 지금 아직 상신 진행 상태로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문서를 클릭하신 후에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면 여기 현재 지금 아무도 결재를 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오른쪽에 있는 회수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회수를 하게 되면 아까 전에 여기에는 상신으로 나왔던 게 지금 현재 기결 취소라는 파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결 취소 되어 있는 부분을 오른쪽에 체크박스를 클릭하신 후에 삭제를 누르시면 이제 처리가 되는 걸로 나오게 됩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내역이 삭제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만 간혹 이제 내가 좀 보기 좀 불편할 때 싶을 때 완벽하게 이제 개인 근무 상황 신청까지 좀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우리 아까 최초 신청했던 개인 근무 상황 신청으로 들어오게 되면 지금 제가 올렸던 외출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 끝이 캡처가 되지 않았지만 회수라는 표시가 이렇게 적혀 나오게 되거든요. 이 회수가 나온 것까지를 확인한 후에 이 부분을 체크박스를 다시 하신 후에 삭제를 눌러주시면 이제 다음과 같이 최종적으로 이 부분까지 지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건 같은 경우는 결재가 다 나기 전에 이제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결재가 다 난 이후에 이거를 취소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그 출장으로 단 부분을 이제 출장을 못 가는 걸로 해서 삭제를 하려는 상황을 가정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삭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최초 과정 또한 좀 동일합니다. 먼저 취소하고자 하는 문서를 클릭하신 후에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아까 전이랑 화면이 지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승인을 했던 기록이 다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지출 때까지 결제가 난 상태인데요. 이 문서, 즉 이 기결 문서를 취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여기 있는 이 기결 문서 취소라는 파트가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하게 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제가 최초에 올렸던 상태, 즉 최초 결제 경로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즉 이 결제 경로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즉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떠한 삭제 버튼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유지해 둔 상태에서 내가 왜 이 문서를 삭제하려는지에 대한 간략한 사유를 필수적으로 적어야 합니다. 적은 후에 지금 결제선이 그대로 위치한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기결 문서를 취소하게 됩니다. 취소를 하게 되면 이 결제 순서대로 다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즉, 이 문서를 취소하기 위한 결제를 다시 결제를 받게 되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최종 결제자까지 진행을 해야만 기결 문서가 최종적으로 취소되는